안녕하세요, 에이디케이 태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초보자분들을 위한 세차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신차가 막 나왔거나 내가 셀프 세차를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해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검색해보고 계시는데 어렵죠? 어렵죠. 지금 손세차 아니면 셀프 세차하는 방법 검색해 보신 분들 은근히 단어들도 어렵고 단계도 너무 많고 어렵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필요 없는 과정들 빼고 정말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설명드릴 겁니다. 기존에 저희가 설명한 영상들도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려운 단어 다 빼고 어려운 단계 다 빼고 진짜 쉽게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미 환자인 분들, 주변에 이제 셀프 세차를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요거 영상 소개시켜 주세요. 그러면은 그분들도 환자로 꼬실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 세차용품 구매하려고 뭐 인터넷 검색해 보면은 너무 많죠. 예. 그리고 어떤 세차용품을 사야 되는지 내가 필요한지도 되게 헷갈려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무조건 처음에는 딱 한 가지만 사세요. 초보자용 세차 패키지. 예. 그 외에 막 글들 찾아보면은 뭐 페인트 클린저도 사야 된다, 뭐 별이 별걸 다 사야 된다 그러는데 이게 지금 여러분들한테 해당되는 내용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초보자용 세차 패키지 요거 하나만 사가지고 일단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세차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필요한 준비물, 그것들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왜 써야 되는지 그것도 설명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저희 디테일링 가이드를 보셨거나 인터넷에서 셀프 세차하는 방법 이런 것들 찾아보면은 시작할 때 프리워시부터 하라고 나오잖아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고압수만 잘 뿌려도 돼요. 그리고 정 프리워시로 뭔가 한 단계를 더 추가하고 싶다, 그럼 세차장에 폼건 달려 있잖아요. 그냥 그거 쓰세요. 뭐 시트러스 베이스 약제를 사야 된다, 뭐 3pH라서 뭐 산성 프리워시제를 사야 된다, 이거는 초보 단계에서 일단 건너뜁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차 단계에서 딱 시작해야 되는 준비물, 맨 처음에 필요한 게 버킷입니다. 버킷은 여러분들이 차 닦을 때 써야 될 카샴푸 있죠? 걔랑 물이랑 섞어야 되거든요. 그거를 담아두는 용도예요. 용량은 일반적으로 18리터가 있습니다. SUV 차량 타시는 분들은 20리터 사는 게 조금 더 넉넉하고 좋고, 그거보다 작은 차량들은 18리터로도 충분해요. 그 다음에 필수적으로 사야 되는 게 grit guard예요. Grit guard. 얘가 버킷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Grit guard는 간단하게 생각해서 거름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Grit이 알갱이란 뜻이고 가드가 방어하는 애잖아요. 알갱이 방어하는 애. 여러분들이 차를 닦을 때 차 닦는 도구 갖다 계속 차를 닦으면은 더러운 오염물들을 계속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중간 버킷에다 헹궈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헹구고 나면 차에 붙어있던 오염물들이 이제 떨어지게 되죠. 그러면은 요 밑으로 떨어지게 되는데 요 밑에서 다시 위로 올라오는 거를 방지해줘요. 오염물이 떠오르는 거를. 그래서 요게 필수품입니다.
그리고 차 닦을 때 필요한 카샴푸가 있어야 되겠죠. 카샴푸는 보통 희석 비율이 한 1대 500 이상인 걸 쓰시면 돼요. 그러면은 안전합니다. 안전합니다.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차 닦는 도구, 요거를 워시 미트라고 불러요. 별거 아니고 워시는 닦는다, 미트는 장갑이란 뜻이에요. 장갑. 닦는 장갑. 여러분들 스펀지보다 워시 미트가 좀 더 안전합니다. 이유는 저희가 디테일링 가이드에서 설명했는데 길어요. 그러니까 아, 털 달린 게 좀 더 안전하구나 생각하시고 요걸 쓰시면 되고, 재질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극세사 재질로 되어 있는 거랑 양모 재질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양모 재질로 되어 있는 게 비싸고 관리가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극세사 재질로 되어 있는 워시 미트를 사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극세사 타월 중에서도 드라잉 타월. 드라잉 타월은 별거 아니죠. 물기를 제거하는 타월을 뜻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세차 마치고 났으면 당연히 물기를 제거해야 되니까 물기 제거 타월이 필요해요. 근데 그냥 극세사 타월을 쓰면 안 되고 드라잉 타월, 물기 제거 타월로 되어 있는 걸 구매하셔야 돼요. 왜냐면 걔네들이 물기 제거할 정도의 적당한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크기는 보통 60에서 90cm 정도 이상 되는 거 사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여러분들 세차 끝나고 나서 간단하게 코팅해줄 물왁스하고 요거 닦아줄 버핑 타월, 이것도 극세사 타월. 이렇게 두 가지까지 더 있으면 끝입니다. 그리고 검색해 보시면은 코팅제 종류가 엄청 많이 나와요. 카나우바왁스, 실란트, 유리막 코팅제, 뭐 글레이즈 별의별 게 다 있거든요. 그런 거 하나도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일단 초보자분들은 물왁스 또는 퀵 디테일러 이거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돼요. 왜 굳이 물왁스까지 발라야 되냐? 코팅 해주면은 여러분들 여러 가지 오염물들로부터 차를 방어할 수 있어요. 그리고 부가적으로 광도 더 많이 납니다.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 이제부터 지금 관리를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 관리가 여러분들 시작해 보시면은 좀 힘들어요. 체력적으로 좀 부대낄 거예요. 이게 다 된다. 그럼 그때부터 실내도 추가하고 여러 가지 그 외의 용품들, 뭐 유리세정제나 그런 것들도 추가하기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체력 얘기를 지금 말씀드린 이유가 여러분들 세차를 시작하면은 세차하고 물기 제거하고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린 퀵 디테일러 갖다 코팅하는 것까지 중형 차량 기준으로 대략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릴 거예요. 이 시간 동안 계속 몸을 움직여야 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부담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이거 갖다가 다 해보고 나 체력이 되는데? 그럼 그때부터 용품을 추가하는 거예요. 용품을 구매한 다음에 체력을 거기다 맞추면은 안 맞춰져요. 오늘은 간단하게 여러분들 세차할 때 필요한 준비물들이 뭐가 있는지 설명을 드렸어요. 다음 시간에는 얘를 가지고서는 어떻게 진짜로 세차하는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세차하는데 나 체력이 괜찮더라, 그리고 다른 과정들도 궁금하더라 하면은 저희가 디테일링 가이드 심화편이라고 25편짜리 시리즈가 있거든요. 그거는 내가 좀 된다 싶으면은 나중에 궁금한 것들 거기서 보시면 됩니다. 혹시나 궁금한 분들 있을까봐 저희가 설명란에다가 디테일링 가이드 심화편 링크는 걸어 둘게요. 이제 세차 시작하시려는 분들한테 저희가 이제 필요한 용품들 뭔지 설명드렸죠. 일단 이거 가지고선 세차해도 여러분들 충분히 만족스러울 거예요, 결과물이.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가지고 이것저것 사지 마시고 요거만 가지고선 시작을 해보세요. 그럼 다음번에도 세차와 디테일링 여러분들의 즐거운 취미가 될 수 있는 다음 편은 요거 가지고선 실제로 세차하는 영상 가지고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